섹시한가?
<laughs> 아니 이거 대사가 존나 웃기네 그냥 진짜. <laughs>
나 오늘 어때? 좀 섹시한가?
얘 취해서 그런 거냐? 왜 이러냐 얘? <laughs> 아, 이거 오른쪽에 스노우화이트 토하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아, 릴리스는 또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고 혼자서. 아, 미쳤네 그냥.
나 오늘 어때? 좀 섹시한가?
아, 이 갯모애가 좀 지리긴 하네. 아니 이게 보면은 여기 이거 포인트거든요, 님들 이거? 여기 뒤에 이거? 이 반창고가 포인트거든요? 이 반창고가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구두 신으면은 이 뒤에 다 까이거든요? 구두 신으면은? 남자도 그냥 구두 신으면 뒤에 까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게 요거 붙여놓은 거잖아. 하이기 때문에. 워낙 안 신던 애다 보니까 이게. 그리고 이거 골반이 좀 지림. 얘들이 진짜 존나 변태스러운 게 보면은 여기 살짝 보이게 한 거. 요거. <laughs> 요거 살짝 보이게 한 거잖아 이거. 이게 몸매가 대상인 게 아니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나오는 게 씨 말이 되냐? 말이 안 돼서 좋네요. <laughs> 아니 진짜 이렇게 들어갈 때 이렇게 나온다는 게, 아. 그리고 드레스 여기 밑에 까놓은 거 봐 이거. 그러니까 이게 사실 투표했을 때 이렇게 나올 거라 생각 못한 게 밑에까지 이렇게 파였을 거라고 생각 못했거든? 밑에까지 이렇게. 근데 밑에 파여가지고 나와가지고 이게 언더분 비슷하게 약간 그러다가 또 뭐 여기 연결해주는 거에 검은색 이걸로 딱 해놓고 뭔가 딱 아, 진짜 진짜 존나 미친듯이 미친놈들이다 이거 만든 거. <laughs>
다들 빼지 말고 술이나 한 잔씩 하자. 좋은 날이잖아.
아, 존나 귀엽네 터치모션.
이리 와봐. 여기서는 옛날 노래가 나와.
아, 이거 흘린 거야 이거? 잠깐만 뭐야.
역시 다들 빼지 말고 술이나 한 잔씩 하자.
와!
좋은 날이잖아. 이리 와봐. 여기서는 옛날 노래가 나와. 역시 다들 빼지 말고 술이나 한 잔씩 하자.
아니 근데 존나 그냥 레오가 저러니까 귀엽다 그냥 뭔가 저런 표정 지으니까.
좋은 날이잖아. 이리 와봐. 여기서는 옛날 노래가 나와. 역시 파티에는 이런 노래가 딱이지.
아, 레오 너무 아까워. 그냥 뭔가 아, 좀 다시 봤으면 좋겠다 스토리에서. 아, 너무 아깝다 캐릭터가 진짜. 아, 아, 저기 그 님이 말한 거였구나, 여러분들이. 와, 사각 모션에서 이거
레구 달았나 보구나.
상처가 보이네, 여기서?
콜라보 구멍.
여기도 보면 여기도 상처나고 밑에 반창고도 있고. 와, 디테일 레전드다, 그냥 진짜. 와. 그리고 지금 보면은 그 뒤꿈치가 아프니까 구겨 신었어. 지금 보여, 이거 구겨 신은 거? 제대로 안 신고 아프니까 구겨 신었어. <laughs> 디테일 진짜 개지린다, 애들. 와. 아, 그리고 <laughs> 이거 다리마도 이거는 씨. 아니 진짜. 와. 레전드네. 그리고 이것도 그 레드애쉬 쪽 보셨으면은 또 알 사람들 알 거거든. 이거 버섯 자란 거 관리 너무 안 해가지고 진짜 버섯 자랐어. <laughs> 무기에. 아, 근데 진짜 지린다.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었냐? 아니, 이해가 안 돼. 이게 도대체 에반게리온하고 같이 콜라보라는 그 게임이라고? <laughs> 이해가 안 가는데? 같은 게임 맞아? 어떻게 이게 같은 게임이야? 어? 와, SD. 뭐야, 왜 이렇게 아니, SD 차이 봐. 아, 뭐냐? 되게 그 눈매, 눈 진짜 약간 힘, 기센, 약간 좀 센 누나에서 순딩순딩을 변했어. 눈 초롱초롱해졌어. 와. 아, 존나 이쁘다. 뭐냐? <laughs> SD에도 씨. 야.
나 오늘 어때?
<laughs>
좀 섹시한가?
이 맛에 니케 합니다. 진짜 이 맛에.